안녕하십니까. 자, 온가족 수학교실. 자, 오늘은 이십일 강입니다. 이십일 강. 자, 이십일 강에 어, 일차식이라는 걸 배웁니다. 자, 여기 일 차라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 이 단항식이라는 걸, 단항식. 자, 이 단항식이 이제 한자다 보니까 이게 수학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게 한자거든요. 이걸 해석을 잠깐, 어, 잠깐 해보면, 예, 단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이 항이라는 것은 뭐냐면 항목입니다. 항목. 이런 항목, 저런 항목이 있겠죠. 그죠? 음. 그래서 이 한 개의 항목으로 이루어진 거를 이걸 식으로 나타낸 것, 이렇게 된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요러한 그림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연필이 있습니다. 연필. 자, 연필에서, 어, 색색 연필. 그래서 요쪽, 요쪽에 있는 이, 이 X, 어, 연필의 개수를 X개 정도, 또 요쪽으로 이렇게 나열된 이 연필을 한 X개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에 여기, 어, 연필의 개수가 몇 개가 있냐면 요거를, 어, 이엑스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연필이라는 항목이 하나죠. 연필이라는 항목이 하나예요. 그죠? 그 연필이라는 항목 하나를 가지고 요렇게 식으로 나타낸 거, 요렇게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단항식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어, 단항식이다. 예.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요. 다항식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단항식을 이해했으면 다항식은 이제 쉽죠. 왜냐하면 아하, 다양한 항목을, 다양한 항목을 식으로 나타낸 거구나. 이렇게 된 거예요. 어허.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림을 딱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보면 이게 필통에 들어갈 건데요. 뭐 연필, 지우개, 가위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이엑스를 뭐 여기 있는 이 그림에서의 연필의 개수, 어, 연필의 개수를 이렇게 보고, 여기 보니까 볼펜은 없죠. 그러니까 볼펜을 이렇게 예, 마이너스 삼 와이만큼 빼버린 거예요. 예, 내가 뭐 필통에 넣으려고 하다 빼버린 거죠. 그러니까 삼 와이만큼 볼펜의 개수를 빼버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 가위가 있고 이제 지우개가 있는데 여기 기타의 개수, 뭐 풀, 뭐 이런 것들의 개수를 여섯 개를 더한 거죠. 이렇게. 다시 여기 어떻게 보면 연필을 이엑스 개가 있어요. 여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좀 이따 필통에 다 담을 텐데 거기에서 볼펜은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볼펜을 빼버린 거예요. Y, 예, 마이너스 삼 와이만큼 이렇게 삼 와이만큼 빼버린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어느 기타 항목의 개수, 이렇게 그냥 연필, 볼펜, 어떤 다양한 기타 항목까지 해서 이렇게 다양한 항목을 이렇게 식으로 나타낸 거죠. 다양한 항목을 식으로 나타낸 거를 다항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여기 또 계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일차식이다 해서 식이라는 단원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거기 이름이 있어요. <laughs> 그 이름을 지금 제가 최대한 그림을 동원해서 쉽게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계수라는 게 뭐냐, 이게 계수. 어, 그 수학에 이제 이런 계수가 있는데요. 계수, 이 계수일까? 이게 뭐냐면, <laughs> 어, 부모님 부자 되세요. 부자. 이게 이제 뭐냐면, 이 돈을 계수하는 거죠. 아, 여기 지금 우리가 배울 이 계수가 돈을 이렇게 헤아리는 그 계수일까? 어, 이, 이거 아닙니다. 아, 돈을 계수하는 그 계수는 아닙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요. 속도계, 속도계. 어떤 거를 측량하는 거죠. 이것도 같은 의미인데요. 속도계 할 때 계자가 바로 우리가 배우는 계자냐? 아, 그게 아닙니다. 아, 이게 계자가 은근히 조금 있습니다. 자, 봅시다. 그럼 요것도 아닙니다. 속도계를 나타내는 계, 계자가 아니고, 자, 뭐냐면, 자, 요걸 볼까요? 아, 돈이 계속 나오네요, 이게. 자, 이게 뭐냐면요. 요 계자가 어떤 계자냐면, 묶음, 멜계자예요. 멜, 멜계자, 묶음 계자. 관계를 형성한다 할 때 관계를 이렇게 묶죠, 이렇게. 관계할 때 계자가 우리가 배우는 계자인데요. 그 계자가 뭐냐면 바로 우리가 배우는 계수인데, 이게 뭐냐면 여기 어떤 지폐의 묶음이 있죠. 이렇게. 이 지폐의 한 묶음을 X라고 가정해요. 자, 여기 있는 요 지폐 하나, 요 지폐의 한 뭉치를 X라고 하면 그런 뭉치가 지금 여기 몇 개 있냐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죠. 아, 여기에 지폐의 뭉치, 그 묶어진 거, 그 묶어진 거가 몇 개가 있냐면 여섯 개가 있어요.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이게 뭐냐면 묶어진 거의 개수다. 이렇게 묶어진 거의 개수. 해서 요 앞에 있는 수 요거를 뭐냐면 개수다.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식이 있는데, 그죠? 요런 X, 뭐 어디 묶음 하나, 그죠? 요런 거를 뭐냐면 한 개로 이루어진 거, 요런 걸 단항식이라고 합니다. 뭐 아까 여기 볼펜의 개수를 뺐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하나로 이루어진 거예요. 한 덩어리로 요렇게 이루어진 요거를 뭐냐면 단항식이다. 또 상수 하나만, 상수 하나만 있어도 요거를 뭐냐면 단항식이라고 그래요. 단항식. 그래서 요거를 뭐냐면, 아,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각각의 하나 하나씩 생긴 거를 단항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요런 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게 연필의 개수를 더하고 볼펜은 빼고 기타 항목을 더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요런 거를 뭐라면 다항식이라 그러는데요. 단항식과 다항식을 구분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 중간에 덧셈과 뺄셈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아, 다양한 항목을 더하거나 빼기, 빼기 했구나. 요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아, 다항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특별히 다항식에서 요렇게 상수, 요렇게 요런 사, 사가 되어 있는 요를 뭐라면 그냥 요거를 상수, 여기 있는 사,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삼 와이, 그 다음에 요 이엑스, 이 각각의 하나하나를 뭐라 그러죠? 요걸 단항식이라 그래요. 그죠? 자, 단항식이라 그러고 이 다항식에서, 다항식에서 요렇게 하나하나 하나를 또 뭐라 그러냐면 요거를 그냥 항이라 그래요. 항. 좀 전에 했죠. 이게 뭐 항자가 어떤 항자라고요? 항목, 항목. 항목의 항자니까, 아, 그래서 항이라고 그러는구나. 이렇게, 그죠? 음. 그리고 특별히 이 상수만 있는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상수항이다. 아, 상수항이라 그러기도 하고요. 그냥 상수 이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다항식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요 식에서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사라는 요 식에서 여기 보면 x의 계수다. x의 계수. 그럼 x가 여기 있죠. x가 여기 있는데 그 x 앞에 있는 요 숫자, 요 항목의 묶음의 개수가 몇 개냐 이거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x의 개수는 얼마냐면 이다. 이렇게. 근데 지금 용어를 정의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y의 개수는 뭐냐? 그러면 어떻게? 요 y 앞에 있는, 앞에 있는 숫자거든요. Y 앞에 있는 숫자인데 요거 주의하세요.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y 개수가, y 개수가 삼 이래버리면 안 돼요. <laughs> 이래버리면 안 돼요. 아, 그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Y 개수가 얼마요? 요 앞에 요 마이너스 붙었을 때 요까지 해줘야 돼요. 아하, y의 개수는 마이너스 삼이다. 요거 주의하시고요. 또 용어가 나오는데 뭐가 나오냐면 차수라는 게 나와요. 차수. 어, 수학에는요, 요 차수를, 이거 용어를 잘 이해하면 수학이 쉬워지는데 용어를 그냥 막 영어 단어 외우듯이 암기해버리면 힘들어져요. 이 차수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차수. 차수가 뭐냐? 차수가 뭐냐면요, 이 등이에요. 이 등. 이 등. 이자. 아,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등. 차수. 요런 말이에요. 차등. 이 등 하면 차등이라 그래요. 차등. 이 말이 어렵나요? 이 말도 어려우면 뭐냐면 차, 차녀, 차남, 이게 둘째야. 어, 저는 막내인데, 이 차남, 차녀, 이렇게 차남, 차녀 할 때, 이, 이, 그 차자예요, 이게. 아, 이 등이다, 이게. 이 등. 두 번째 나오는. 어. 그러니까 두 번째 나오는 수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보면 어떤 항이 있어요. 항에 보면 숫자가 한 번, 두 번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있는 숫자는 좀 크게 써요. 개수였죠. 요 항목. 요 항목이 여섯 개다. 이렇게 개수를 좀 전에 했잖아요. 그죠? 그 개수가 있고, 요 항에는 숫자가 하나 더 있어요. 근데 그 숫자보다 작은 숫자예요. <laughs> 그 네가 이 등이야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숫자를 뭐라면 여기 있는 숫자를 어, 차수라 그래요. 차수. 두 번째 나오는 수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보통 뭐 예를 들어서 어, 십 도다 이렇게 십 도 요렇게 요렇게 degree 그래가지고 요게 그러니까 그 영어에서는 이 차수를 뭐라고 하냐면 차수를 degree라고 그래요. 요, 요 도자, 요 도자. 여기 요 자리에 오는 숫자, 여기 작게 오는 요 자리의 숫자를 뭐라고 하냐면 어, 바로 어, 차수라고 한다. 그죠? 아, 알겠죠? 네가 일 등인 수야. 나는 이 등인 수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아, 차수라고 한다. 그래서 여기에 붙어 있는 요 숫자를 뭐라고 하냐면 차수다. 이렇게 하면 차수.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엑스의 세제곱이 주어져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삼, 어, 요 작게 써 있는 요 삼을 뭐냐면 바로 어, 항의, 요, 요 항의 에, 차수라고 한다. 이렇게 차수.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거는 단항, 단항식이죠. 단항식의 항이고 요거는 뭐냐면 다항식의 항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건 상수항이라고 그러고, 아, 요거는 뭐야? 요거. 여기 사 엑스는 요거는 몇 차식이냐면 요거는 일 차식이죠. 왜냐하면 여기가 보이지 않지만 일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는 뭐냐면 항인데 요건 이 차식이죠. 여기 이가 있어요. 그랬을 때 뭘 정의하냐면 바로 여기 이. 자, 뭐 여기 일 차, 요걸 보면은 일 차식이야. 근데 요거는 보면은 요걸 보면 뭐냐면 이 차식이거든요. 그러면 둘 중에 가장 차수가 높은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일 차고 여기 이 차인데 그 차수가 가장 높은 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이를 뭐냐면 바로 그 식, 다항식의 차수라고 한다. 이렇게 다항식의 차수라고 한다. 자, 그러면 자, 일 차식 들어갑니다. 우리 지금 단항식, 다항식이 뭔지를 배웠고요. 자, 일 차식 들어가는데요. 자, 요렇게 생긴 게 일 차식이에요. 그죠? 여기에 x의 요 차수가 일인 거, 그 다항식의 가장 높은 차수가 일 차인 거를 일 차식이라고 한다. 자, 일 차식에는 요런 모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차식에는 어떤 모양이냐면 요런 모양도 있어요. 그래서 x에 관한 일 차식 또는 y에 관한 일 차식, 그거는 이제 그 문제 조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근데 학생들이 좀 조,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요. 간혹가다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x분의 x분의 삼 딱 해놓고 이렇게 플러스 일 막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다음 중 뭐 일 차식을 고르시오 뭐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런 거는 일 차식이 아닙니다. 자, 일 차식이 일 차식이 구, 일 차식이 여기에 딱 곱해져 있어야 돼요. 상수와 곱해져 있을 때 그걸 일 차식이라고 그러고, 이 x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이런 경우 아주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요런 건 이제 분수식이라고 그래요. 아, 구분하셔야 됩니다. 요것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톡톡! 자, 말하는 수학 하면서 총복습 들어가겠습니다. 톡톡 말하는 수학. 자, 단항식은 뭐였죠? 단항식? 단항식. 자, 단항식은 뭐냐면 요렇게 x, 어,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 그 다음에 육, 요런 걸 단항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항식은 뭐냐? 다항식. 다항식은 뭐냐면 바로 이 여러 가지의 항목이 모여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덧셈, 뺄셈으로 이루어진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사 요런 것들을 아, 다항식이라고 한다. 자, 일차식은 뭐죠? 그 다항식의 차수가 일 차인 거, 그죠? 가장 높은 일 차인 거. 어, 그 다항식의 차수가 일 차인 거를 일 차 다항식으로 한다. 자, 그러면 개념을 확인하는 개념 확인 문제 들어갑니다. 이 번에 보니까 자, 식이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자, 이 차 식이든 요거에 대한 설명으로 어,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자, x제곱의 계수는 육 맞네요. 자, x제곱의 계수는 육이다. 이렇게 맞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십삼. 오케이. 여기 상수항은 얼마냐면 십삼 맞네요. 그 다음에 x의 계수가 요거 주의하라 그랬죠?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자, 여기 아주 잘 틀리는 건데 자녀들한테 <laughs> 옆에 좀 주의해라 하십시오. x의 계수는 얼마냐면 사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자, x의 계수는 자, 마이너스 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 옳지 않는 건 삼 번이죠. 그래서 아, 요거는 다항식이 맞죠? 요건 다항식이다. 맞고. 그 다음에 어, 일 차식이 아니다. 맞죠? 요거는 몇, 몇 차식이냐면 이 차식이죠. 이 차식. 이렇게. 오늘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간단하고 쉬운 온가족 수학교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